뭉쳤다 같이 가게. 같이 가고
아니 그냥 처음부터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는 게 낫지 않아?
얘, 얘 흐, 흐를 거야.
아니 뭐 흘러 안 흘러.
아.
그 며칠 쉬었다고 흘러. 뭐 다리가 아파? 얼굴이 아픈 거지.
아, 아, 탈 땐 괜찮아.
<laughs> 그래서 얼굴이 아픈 거지.
요, 여기, 어.
하여튼 선두 선두 잘 쓰고 선두 속도 주지 마. 다 알잖아, 그지? 지치면은 그냥 빠져. 지가 어, 속도 줄이면서 끌지 말고 그냥 빠져버려. 그 로테 돌리고 이게 잘 찍어주고. 흐르면은 내가 챙길 테니까 그 선두는 그냥 가.
그리고 피를 빨 때는 앞 사람만 보면 피 빨면 안 되고 이게 좀 전방을 좀 봐가면서 앞에 상황을 봐가면서 타야 되는데 몸이 좀 올라가는, 올라가는 상태에서 자꾸 운동할 때 아 지금 여기 페이스에서도 내가 여기 붙었어. 그래서 막 욕심이 난단 말이야. 그러면 더, 더 가까이 붙고 여기에 막 매진해서 여기만 쳐다보고 있으면 앞 사람이 딴 행동했을 때 자기가 대처할 방법이 없잖아.
이렇게 직진부터는 이건 대, 대비 어느 정도 돼. 근데 이렇게 갈 때는 대비를 못해.
아 그럼 이십오 도로 해주세요.
그냥 낙차야.
예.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겹치지 마, 이렇게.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 때도 이렇게 좀 떨어져 가. 그 피치 못한 사정이 있으면 웬만하면 이렇게 가, 이렇게. 이렇게.
내가 너무 붙어갔어. 한동.
얘, 얘는 이렇게 갔을 거야.
나, 아, 그니까, 어.
선두가 힘드니까 이렇게 속도 줄이고 바로 낙차 날아간 거야.
어.
이렇게는 서지 마, 이렇게는.
그러니까 이렇게 저기 성치 형도 자기가 자기 때문에 사고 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건 자기 때문에 사고 난 게 아니야.
음.
어떻게 선대 선두 사람이 뒷사람까지 어떻게 다 생각하면서 선, 타, 타, 뒷사람이 챙겨서 타야 되는데,
내가 너무 붙어갔어. 그럼, 어. 아이고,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형이 댄싱을 하면서 누나가 바퀴가 엉킨 거야.
어, 어, 어.
그러면 누나, 누나도 뒤에 좀 상황 봐가면서 얘, 그리고 댄싱 하기 전에 막 알피엠 백으로 올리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댄싱 치진 않아.
그, 음.
아, 저기 알피엠 좀 줄여서 기어 변속을 한 다음에 일어나는데 누나 그거조차 이,
항상 그 운 선수가 말한 걸 내가 항상 인지하고 하면 다 사는데, 아, 아니, 내가 엉덩이 그 수술하고 나서 조금 이제 좀 빨리 더 이제 올리고 싶은 그런 그 욕심들이 좀 많이
그냥 아다리 가. 역시. 아, 다 했어.
아니, 내가 누나가 잘 붙어오더라고.
심했어. 어, 어.
그래서 욕심이 보였어.
그렇지. 그 욕심이 있었어.
그래, 많이 또 있었어.
나도 그때
나도 봤어.
어,
힘들어서,
어.
어.
힘들어서 내가 거기 중간에 빠져서 뒤에서 이렇게 가는데 그러더라고.
맞아.
너도 봤구나?
아무튼 어, 빨랐는데 누나가
페이스가 그때 너무 빨랐어요.
어, 빠르게.
붙으니까 끝까지 가겠다는 욕심 때문에 더
어.
그게 강한 거야.
가까이.
어, 내가 그거를 마음을 먹었거든. 저 내가 오늘 끝까지 간다. 내가 무슨 있어도 이렇게 간다 하고 붙었는데 그게 이제, 내, 어, 그, 그게, 그게 이제 안 보인 거지.
누나가 안 붙어야 되는데 상규 형이 붙어 붙어 해갖고 가봐 가봐 해갖고 붙을 수 있으면 붙어야겠어.
어.
그때 붙을 수 있으면 붙어서 가라고 가라고.
야, 나도 듣긴 했어, 그거.
그때 내가 좀, 좀 반가했어. 그때 내가 빠져야 돼. 떨어진 거 내가 봤는데 그걸
뭐 상규 형 그때 뭐 있지도 보이지도 않는데.
제가 그래서 낙차를,
아니
붙이고 갔어.
낙차를 했어요, 낙차를.
우리 이제 네 명 갈 때
얘, 얘가 엄청 압박을 쓰고 왔어.
아.
대모, 완전 대모잖아.
그때도 힘을 썼어, 내가 붙으려고.
붙을 수 있으면 붙어서 가 이러고 상규 형이 그렇게 말, 말씀하시더라고.
어.
내가 빠지고 얘네들 챙기고, 아, 그날 내가 그냥 갔어야 되는 거야. 하여튼 그렇게 하고 사고 안 나면 되니까 부러지지 않으면 돼.
네.
그 흐르면은 여기 페이스 맞춰서 가.
아 근데 형 좀 답답하더라도
어이, 맞아.
저 안 답답해.
그래, 그렇게 해.
제가 제가 끌게요.
예, 운동, 예, 안 답답합니다.
성원이가 페이스 하니까 해. 니가, 니가 해. 오랜만에.
저는 형은
믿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나 그제야 몰라.
야, 뒷바람때 올린 거지.